2025년 3월 1일 토요일 말띠 운세. 좋은 점. 오늘은 말띠에게 일상적인 안정감이 제공되는 날입니다. 직장에서는 중요한 업무에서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며 상사나 동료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연애운 또한 긍정적이어서 특별한 일 없이 자연스럽게 좋은 관계를 이어갈 수 있는 시기입니다. 만약 최근에 혼자 지내고 있었다면 오늘은 사람들과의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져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자신감을 갖고 적극적으로 대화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금전적으로도 안정을 찾을 수 있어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재정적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좋은 날입니다. 나쁜 점. 하지만 기쁜 만큼 조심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말띠는 오늘 불운을 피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갖추어야 합니다. 업무와 관련된 작은 실수가 예상되므로 세부적인 부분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중요한 문서나 결정을 내릴 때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고 신중하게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직장에서의 갈등이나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커뮤니케이션에서 불필요한 감정의 표현을 피하고 논리적이고 냉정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연애에서는 상대방의 말 한마디에 예민해질 수 있으니 소소한 불화가 커지지 않도록 대화를 유도하고 서로를 배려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운수. 오늘 말띠의 운수는 전반적으로 무난하지만 큰 변화가 있는 날은 아닙니다. 작은 기회가 올 수 있지만 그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항상 열린 마음으로 변화에 대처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주변의 상황에 귀 기울이며 유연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액운. 사소한 실수가 큰 불행으로 이어질 수 있는 날입니다. 특히 문서 작업이나 전화, 메일 등 세밀한 부분에서 실수를 하지 않도록 철저하게 점검하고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작은 일이지만 잘못되면 나중에 큰 문제가 될 수 있음을 염두에 두세요. 연애운. 연애운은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노력과 대화가 중요한 시점입니다. 말띠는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감정적으로 깊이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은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감정을 잘 조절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는 것이 원활한 관계 유지를 도울 것입니다. 연애가 진지하지 않다면 서로의 기대감을 과도하게 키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직장운. 직장 내에서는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기회가 생길 수 있지만 과도하게 나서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팀워크를 존중하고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사와의 관계에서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자신의 입지를 다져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좋은 날입니다.